네, 이십칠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까다롭긴 한데 그래도 조건만 보면 크게 어렵지는 않는 문제 같습니다. 조건에 따라 해야겠네요. 일 주차 시작 전 일단 재고가 없네요. 자, 그 다음에 한 주의 시작은 월요일이네요. A 제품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생산하고 A 제품 한 개 생산 시 B 부품 두 개가 사용된다. 어, B 부품은 매주 일요일에 구매하고 그 다음 A 상, 상, 그 다음 주 A 제품 생산 남김없이 사용된다. 생산된 A 제품은 어, 즉시 판매되고 남는 A 제품은 재고로 보유한다. 어, 그 다음에 보면은 어, 매주 토요일마다 재고량이네요. 자, 일 주차 보면요. 일 주차 토요일을 볼까요? 어, 일 주차 토요일에 보니까 어, B제품 구매량은, 구매는 일요일에 하니까 토요일과 전혀 상관이 없거든요. 자, 그러니까 A 제품 주문량도 없고 어, B 제품 재고도 없으니 일 주차 토요일에는 어, A도 없고 B도 없습니다. 그쵸? A와 B, A 제품 자체가 생산된 게 없습니다. 자, 이 주차 토요일 볼까요? 자, 이 주차 토요일 보면요. 어, 일 주차에 주문한 B 제품 오백 개 가지고 어, 이백오십 개를 생산했겠죠. 근데 어, 토요일에 판매가 되는 게 이백 개죠. 어. 그 다음에 당연히 B 제품의 재고는 없을 거고요. 어, 오십 개 되겠네요. 자, 삼 주차 토요일 보면요. 자, 이 주차에서 만든 구백 개 가지고 이제 사백오십 개를 만들었겠죠. 그 다음에 여기서 오십 개 남은 게 재고로 넘어갔을 거고요. 판매되는 게 얼마죠? 어, 사백오십 개, 주문한 게 사백오십 개예요. 이거 빼고 나면 역시 마찬가지로 오십 개 되겠네요. 어, 남는 재고량. 재고량 영, 오십, 오십 해서 정답 이 번 되겠습니다. 어, 일 번 같은 경우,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B, B 구매량이 어, 일 주차에 있으면 이게 B가 어, 미리 구매돼서 B 제품, B 제품 구매량이 먼저 와서 어, 이백오십 개를 만들고 어, 주문이 영이니까 이백오십 개다 라고 한번 낚일 수는 있는데 어, 그 다음 보기가 결국 이 규칙에 맞게 설정되지 않았어요. 그 다음 선지들이. 뭐 이대로 갔으면 여기는 이제 사백오십 개를 미리 만들고 해서 갔으면 이제 좀 더 함정이 됐겠죠. 어, 여기 이백오십 개 있으면 여기 이제 이백 개 팔고 오십 개가 남고 어, 구백 개 가지고 사백오십 개를 만들면 더하고 나면 이제 오백 개를 만들어야 오백 개가 됐으면 어, 어쩌면 낚일 뻔했는데 그게 아니라면 이제 순서대로 왔다면 오백 개 갔으면 뭔가 이상하다, 맞는 게 없다, 오백이 없다 하면서 다시 찾아왔겠죠. 네, 비, 비부품이 구매한 게 첫 주차, 그 주차에 구-, 주문한 거야 아무 연관이 안 된다. 비부품 구매한 거는 그 다음 주 판매량에 팔 수 있다. 뭐 이것만 보면 어렵지 않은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. 네, 문제 이십칠 번의 정답 이 번이었습니다.